안녕하십니까. 교육이답이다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교육이답이다 함께 진행하고 있는 조형곤 대표의 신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제목이 민변의 궤변이죠. 우선 대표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어, 민변의 궤변 어떻게 쓰시게 된 건지 궁금해요.
네네. 음. 먼저 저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웃으면서 예. 궤변을 제가 처음에 책 제목을 민변의 궤변이라고 잡은 건 아니었고요.
네.
민변은 왜 하는 일마다 공권력 무력화에 이렇게 앞장을 서는지, 아니 민변은 왜 경찰력의 뭐 정당한 집행을 공권력의 남용이라고 하는 건지, 이런 그 의문점을 좀 몇 년 전부터 가지게 되었고요.
네. 네.
음, 민변에 대해서 책을 써야 되겠다는 결심은 벌써 한 사, 오 년 전입니다.
네.
학생인권조례, 우리 한진식 씨 학생인권조례 아시죠?
예, 들어봤습니다.
학생인권조례가 대학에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중고등학교, 특히 초중고등학교 학생들한테 있는 건데, 혹시 학생인권조례에서 담고 있는 몇 가지, 뭘, 뭐는 해서는 안 된다, 뭐는 해서는 안 된다, 학생의 인권은 이런 거다, 뭐 기억나는 게 혹시 있을까요?
네. 네.
대표적인 조항?
어, 일단 전체적으로는 좀 그 교권 침해다라는 얘기를 들었었고요.
네.
구체적인 조항으로 좀 제가 굉장히 좀 특이하다고 생각했던 게 그 학생들의 성적 지향에 대한 자율권에 대해서 보장해라, 이런, 뭐 임신 출산의 자유에 대해서 보장하라는 걸 보고 이게 과연 초중고 학생들의 인권 조례에 들어가야 하는 내용이 맞는가 의아했었거든요.
네. 네, 그것도 있습니다. 네. 어, 그것도 있습니다. 예, 예. 네. 음, 음, 아, 잘하시네. 근데 이제 그것도 들어있고요.
네.
가장 대표적으로 들어있는 게 뭐 체벌금지입니다.
네.
예. 사실 학생 인권 조례 아니어도 체벌은 형사처벌을 받습니다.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체벌금지 조항을 넣지 않아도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또 학생 인권 조례에 들어있는 게 뭐냐면 학생의 그 두발을 강제로 뭐 머리를 몇 센치만 기르게 그 강제로 단속하면 안 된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죠.
네. 예. 네.
또 교복, 교복의 선택권 내지는 교복을 강제로 입히면 안 된다, 이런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네. 네.
또 치마 길이 단속하는 거, 이것도 못하게 돼 있어요.
네.
심지어 방과 후 학교, 방과 후 학교를 강제로 시키면 안 된다, 이런 조항도 들어있어요.
네. 어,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체벌 누가 합니까? 일반인인 제가 가서 합니까?
아니죠.
어, 치마 길이 단속 누가 합니까?
선생님이 하죠.
어, 방과 후 수업 누가 시킵니까?
선생님이 시키죠.
휴대폰 수거하는 거 누가 합니까?
또 선생님이 하죠.
네. 학생인권조례는 조목조목 따져보면 선생님을 아이들을 돌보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직분의 선생님을 아이들의 인권, 학생 인권의 가해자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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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한진식 씨가 얘기한 교권 얘기가 학생 인권 조례를 제가 물어보면 십중 팔구는 다 교권이 무너졌다. 이 얘기로 답변이 들어옵니다.
네. 네.
선생님들의 그 권리가 바로 교권입니다.
네.
가르칠 권리를 말하는 거죠.
네.
아니, 학생 인권 조례를 보호를 하는 것은 교권도 보호되는 거여야 되는데 학생 인권 조례하고 교권하고 마치 시소게임처럼 학생 인권을 강조하니까 교권이 내려간 것처럼 이제 사람들이 얘기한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그럼 학생 인권을 짓밟으면 교권이 올라가나요? 그건 아니거든요.
아니죠.
학생 인권과 교권을 그렇게 설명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학생 인권의 가장 핵심적인 사항은 바로 학습권입니다.
네.
공부할 권리.
네.
그렇기 때문에 학습권을 보호를 하려면 뭐가 보호가 되냐면 교권이 보호가 돼야 되는 거죠.
교권이, 예, 보호돼야 돼요.
학생 인권, 즉 학습권과 교권은 같이 가는 거예요.
예.
동전의 양면이에요.
예.
그래도 저는 학부모 입장에서 학생 인권 조례를 매우 걱정하고 염려스러운 마음으로 바라본 거죠.
네.
아니, 왜 학부모가 내 자녀 인권을 보호해준다는데 반대를 왜 해야 되느냐.
네.
가만히 보니 학습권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학생이 방과 후 학교 강제 못하게 하죠.
네.
휴대폰 강제로 못 뺏게 하죠. 두발, 복장, 뭐 다 자유롭죠.
네. 네.
체벌금지 안 하죠. 채, 체벌금지 하죠.
네. 네.
물론 전 때리란 얘기 아닙니다.
네.
그거 말고 뭐 성적 지향 뭐 이런 거 자유롭게 해라.
예.
심지어 고등학생들 뭐 수유실을 만들어 달라 뭐.
네. 아유, 말도 안 되는데요?
<laughs> 이렇게 되면 학교가 공부하는 곳이겠습니까?
네. 어... 네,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제가 가정했을 때, 제가 중학교 때 학교 생활했던 그런 모습들을 떠올려 보면요.
네.
그 일명 그 학급의 일진이라고 노는 친구들이 한두 명씩 있어요.
음, 네. 예.
그 친구들에게 살판나는 세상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였으면은 이런 학생 인권조례가 시행이 된다면은 학교 가는 게 정말 끔찍했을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이 그렇게 막 활개치는 모습들을 보는 게 전 스트레스였거든요.
네. 네.
근데 더더욱 그 조례의 힘을 입어서 힘을 얻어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 답답해서 오히려 저 같은 사람들이 이 학생 인권 조례로 인해 인권을 말살당하는 그런 지경에 이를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학교 현장에서 빚어졌냐면 선생님이 이제 잘 가르치려고 하는데 자거든요.
네.
홍길동 학생 일어나. 안 일어나? 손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학생이 바로 들이대고 찍는 거죠.
바로 이제 신고하죠.
일일이 신고하는 거죠.
네.
이게 가르칠 분위기가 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런데 학생 인권 조례를 주장하는 전교조나 소위 그 좌파 진보단체들의 배후에 이런 법률적 조력을 누가 하는가 하고 봤더니 민변이라고 하는 변호사 단체가 그걸 하고 있어요.
예. 아,
저는 방송 토론에서, 라디오 방송 토론에서 직접 부딪히고 만나봤어요.
네. 네.
전화 인터뷰 하는데 그 상대 변호사, 변호사들이 이제 그렇게 학생 인권이 꼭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무슨 반박을 했냐면, 인권은 국민, 아니 인간 누구에게나 보편적인 어떤 그 보호해줘야 될 그 권리가 있다.
네.
바로 그 신체의 자유, 사상의 자유, 통행을 자유스럽게 할 이동 뭐 자유, 직업 선택의 자유, 거주 이전의 자유, 이런 것들을 다 보장하는 게 인권이거든요.
네. 네. 네.
우리 학생들에게 뭐가 부족하냐? 먹을 뭐 먹지를 못하냐? 뭐, 뭐 자유스럽게 이동을 못하느냐? 정말 자유가 풍부한 나라가 우리나라가 아니냐?
그렇죠.
정말 자유를 얘기를 하려면 북한을 얘기하자.
네.
북한의 아이들한테, 북한의 일반인들한테 직업 선택의 자유, 종교의 자유, 양심의 자유, 정치적 자유가 있느냐?
네. 네.
인권을 부르짖으려면 정말 북한과 같은 곳에 가서 인권운동을 해야지, 대한민국에서 학생들을 그 학생 인권을 보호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건 궤변에 가깝다.
예. 네.
학생 인권이야말로 선생님이 가장 잘 보호해야 될 그 책임자이고 부모들이 가장 원하는 거다.
네. 네.
근데 부모들은 아이들이 갖고 싶은 핸드폰, 수업 시간에 만지작거리고 싶은 핸드폰을 선생님이 뺏기를 바란다.
네.
치마를 짧게 하고 다니고 싶은 걸 선생님이 강제로 회초리를 들어서라도 단정하게 입고 다니기를 바란다.
네.
부모들 심정은 그렇다.
그렇죠.
그렇다면 그 부모들의 심정을 헤아려 주는 것도, 그래서 가르쳐야 된다, 학생들을.
네.
그렇지 않고 학생들 마음대로 하게 하는 건 그건 인권이 아니다.
네.
그걸 학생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궤변이다.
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잘 되길 바란다는 명목으로, 그러니까 인권을 명분으로 내세우지만 전혀 그들에겐 도움이 안 되는 방향으로 이 인권 조례 항목들이 만들어져 있는 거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민변이 그 학생 인권 조례를 강력히 옹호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또 이렇게 교육과 밀접한 연관이 있게 되네요.
뭐 오늘 프로그램이 저희가 교육이 답이단데 갑자기 정치 얘기로 뭐 건너갈 수 없잖아요.
예, 예, 예,
갑자기 뭐, 뭐, 뭐 헌법재판소 얘기로 갈 수 없죠. 저는 뭐 교육이 답이다 코너의 어떤 제가 뭐 또 얘기를 하는 입장에서 그 이 책도 그 교육하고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다.
네. 네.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학생 인권조례 말고도 어, 우리 사회의 그 사십삼만 명의 초중고 교원들 중에는 교총이라고 하는 큰 단체도 있고 또 그에 맞먹는 전교조로 하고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단체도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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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전교조가 이제 전교조 교사들 중에는 그 소위 그 국가보안법을 위반해서 학생들에게 종북 교육을 해가지고 그 사법 처리를 받은 교사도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문제의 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판결문을 자세히 검토를 해보다 보니까 여기 책에 이제 자세히 썼는데요.
네.
이 학생들에게 아주 심각한 사상 왜곡 교육을 한 교사들을 변호하고 있는 사람들, 변호사를 보니까 민변위원회예요.
아, 그렇군요.
아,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구나. 우리 학생들에게 사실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 태어났다라고 하는 그 긍정적인 역사관을 심어줘야 되는데, 아니, 대한민국이 이만큼 못 살아도 지금 저 제삼 세계 국가들 보면 대한민국처럼 똑같이 가난했다가 여전히 가난한 나라들도 그 한 나라에 소속해서 태어나서 부모님께 감사하고 그 나라에 살고 있음을 감사하게 가르치는 게 역사인데, 대한민국이 지금 이마만큼 성장하고 대한민국이 굶는 아이 있습니까?
예. 예. 네. 네. 없죠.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그 사실은 상대적 그 빈곤감, 그것 때문에 박탈감, 그러니까 절대적 빈곤이 아닙니다.
예. 네. 예. 상대적.
상대적이죠. 유감스럽게도 지금 그 세 모녀 자살 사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보면 심지어 그 한 달치 임대료를 고스란히 남기고 죽기도 하고요.
예. 예.
그러니까 오늘 먹을 게 없어서 한 달치 먹을 게 없어서 죽는 게 아니라 상대적 박탈감이에요.
네.
아, 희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죽을지언정 저는 그것도 용납할 수 없는 거라고 봅니다.
네.
그만큼 우리가 경제적으로 이만큼 위상이 높아진 건 사실인데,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사실은 매우 긍정적이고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되는데,
네.
많은 그 교육과정에서 나오는 것들을 보면 그렇지 않단 말이죠.
네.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나라. 그리고 제가 그 교육과정을 쭉 연구를 하다 보니까 초중고 교육과정 중에 근현대사 부분에서 전태일 열사 네.
예.
들어보셨죠?
예, 들어봤죠.
잘 알죠?
예.
예.
사실은 이분에 대해서 그 노동계에서 열사를 붙여주는 거 뭐 그건 통용이 되는 얘기지만 국가적으로 열사는 순국선열, 나라를 지키다 돌아가신 분들을 순국선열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러한 순국선열은 아니죠.
예.
노동열사이죠.
예.
그런데 순국선열들이 교과서에 안 나오는데, 유관순 열사가 안 나오는데 논란이 됐었죠.
네. 예, 논란이 됐었죠. 예.
되고 있죠.
네.
다행히 지금 최근에 뉴스에 보면 나온다고 내년부터 실는다고 했는데요.
예.
저도 또 제가 그거 발견해가지고 열심히 싸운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중고등학교 교과서에 전태일에 대해서는 교과서마다 역사 교과서마다 다 실어놨어요.
예. 저도 본 것 같아요.
예, 다 실어놨습니다. 그런데 유관순 열사가 빠졌다는 게 이거를 갖다가 좌편향 교육이라고 저는 이제 이름을 붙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아니 왜 이런 교육이 빚어지는 걸까? 이렇게 교육하는 편향된 교사들을 법정에서 심판받는데 어떤 변호사들이 이분들을 적극 옹호하고 죄가 없다고 하는 걸까?
예.
민변이더란 얘기죠.
어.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사실 수년 동안 아, 이분들이 주장하는 게 도대체 뭔가, 교육과 관련된 얘기 말고도 또 어떤 논리적인 모순은 없을까?
예.
이런 부분들을 찾다가 뭐 교육 얘기 말고도 정치, 사회 전반적인 걸 한번 이십 년치 자료를 모아가지고 어, 신문 보도된 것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최근까지 보도된 거니까 거의 이십 년 가까이 그 신문 보도 자료 그리고 민변의 홈페이지 여러 가지 그 자료들을 총망라해서 그들의 이야기를 가지고 어, 논리적 모순이 있지 않느냐, 아, 이런 이야기를 담아봤습니다.
네. 예. 네. 예. 예. 어. 어, 구체적인 자료들을 이 책을 통해서 많이 알 수 있겠네요.
뭐 오늘 다 얘기할 수는 없고요. 한 두 번 더 나눠서 이 얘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예, 이 책을 들고 나와봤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민변이라는 단체가 단순히 변호사 모임이 아니라 이 사회, 우리나라의 그 교육 정책에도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요.
음. 음. 네.
꼭 그 교육에 관련된 그 분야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참고해 보실 만한 좋은 책이 될 것 같고 그런 좋은 내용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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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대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이어서 민변의 궤변, 이 조형곤 대표 저서에 대한 이야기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